증강지능랩의 항공기 정비 에이알 교육 콘텐츠 에이아이 저작 솔루션은 이천이십 년 개발을 시작해 현재까지 이어오고 있습니다. 해당 콘텐츠는 증강지능의 항공정비를 위한 증강현실 엠알 콘텐츠로 아이에이알 맵 플랫폼을 이용해 개발하고 있으며, 구현을 위해 먼저 정비사들이 참조해야 하는 기술 문서들을 정보와 정보들이 연결된 지식 그래프로 변환하는 과정을 거칩니다. 이후 변환된 지식 정보와 증강 객체를 연결한 뒤 에이알 기기를 통해 서버로부터 전달받은 정보를 실시간으로 증강시킵니다.
산업 현장에서는 가장 큰 문제가 현재 종이로, 어, 인쇄된 종이나 피디에프 형태의 매뉴얼들을 작업자가 참조를 하면서 생산을 하거나 유지보수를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될 경우에는 효율성이 상당히 떨어지는 이런 상황이거든요. 근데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인공지능 기술로 매뉴얼들을 지식 베이스화합니다. 그리고 난 다음에 지식 베이스화한 그, 어, 정보와 그리고 에이알 컨텐츠를 서로 연결해서 작업자가 작업 현장에서 그 작업 상황을 바라보면 그 작업 상황에 대한 매뉴얼들을 자동으로 작업자의 시야 앞에 제공해줘서 작업자가 손쉽게 작업을 할 수 있는 이런 컨텐츠를, 어, 개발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그와 더불어서 요거는 교육용으로도 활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가 됩니다. 저희는 요, 어, 컨텐츠를, 어, 제작을 해서, 어, 그 실제 교육 현장에서는 확보하기 어려운, 어, 실물 항공기 대신에 저희가 만든 항공정비 교육용 컨텐츠를 바탕으로 해서 학생들이 클라우드를 통해서 내려받아 가지고 현실 공간상에 있는 아바타하고 대화를 하며 상호작용할 수 있는 교육용 콘텐츠로 확장해서 추가로 개발을 하고자 합니다. 이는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는 언택트 시대의 핵심 킬러 콘텐츠가 될 것입니다. 저희는 항공정비를 위한 실무와 교육 분야 외에도 국방, 제조, 설비, 유지보수 등의 무궁무진한 다양한 산업 분야에 적용함으로써 에이알과 에이아이를 융합한 새로운 증강지능 세상을 주식회사 증강지능이 만들어 가겠습니다.